부산 올육도 출발하여 동해 바다 따라서 강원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걸어가는 해파랑길. 50개 구간으로 나누어 걷는 길. 마지막 50 코스는 제대로 걸었지요. 통일안보공원에서 출발하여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입니다.
통일전망대 출입을 신고하고 평화의 종도 바라보고 우리의 소원은 평화가 우선, 그리고 나서 통일이지요. 안보교육을 받고 나서 민통선 방향으로 걸어서 갑니다. 금강산 관광이 중지되어 도처의 가게들이 폐업 상태네요. 오징어가 햇볕에 마르고 주민은 애타는 속이 타고 속절없는 바다는 푸르게 단단한 철책은 우뚝 섰네요. 지뢰지대 전차방어시설 민통선이 가깝습니다. 대진초등학교 명파분교 최북단 초등학교입니다. 명파해변을 지나 금강산 가는 길을 걸어가면 민통선 장터 식당 휴업입니다. 민통선 바로 앞은 국도 7호 종점. 다시 출입신고소로 돌아가서 차를 타고 민통선을 통과합니다. 자동차는 5분 걷는 데는 1시간. 통일전망대 도착입니다.
밖에까지 들리는 6.25 전쟁 체험 소리. 금강산 휴게소 할인 매장 피스. 장승이 맞이하는 전망대 가는 길. 저 바닷물은 방금 북에서 왔겠지요. 부처님, 예수님, 마리아님 한마음으로 비는 간절한 평화통일 평화기원 열쇠를 열어주소서. 드디어 고성통일전망대입니다. 저 멀리 금강산이 보이고 북녘 땅 바다도 보입니다. 통일 염원 애국심이 분출합니다. 해파랑길 50번째 마지막입니다.